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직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여러분, 참 시간 빠르게 지나가는 이 하루하루 중에서 벌써 오늘도 새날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수요일은 붉은 장미와 함께 수도 없이 행복하고 좋은 날만 생기는 수요일입니다. 오늘도 멋진 출발, 행복하고 즐겁고 신나는 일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좋은 생각, 긍정적인 생각 할 수 있다는 이런 마음으로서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네, 오늘도 멋진 하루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입니다. 축복합니다.